그래도 분리수거 조금이어서 좋았지?
분리수거?
응.
뭐 요새는 다 조금이라서 그래도 한 번에 갈 수 있으니까 좋긴 해. 뚜뚜뚜, 뚜뚜뚜. 어?
오!
대통령이야?
따라라.
오!
뻥치지 마.
광내 사과.
아이씨, 나 놀래라.
<laughs> 사, 사과.
오천 원 내놔. 오천 원. 대통령, 와, 웬일이야, 오늘? 나, 얘가 나랑 맞네.
아니,
이 화투, 이거 어디야, 이거. 효자, 효자손 화투. 빨리 오천 원 줘.
이름은 효자손인데 효자가 아닌데 나한테
아, 빨리 줘, 오천 원. 대통령 대박.
죽기만 하겠어. <laughs> 자, 발가락도 안 될 거야.
아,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하, 저기 힘을 빼냐? 어, 딱이다. 어이? 아, 어머. 헉, 과연 저거 누가 들었을까? 오, 오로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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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들었네, 들었어.
<laughs>
웃는 거 봐.
아, 나 포커페이스 해야 되는데. 아, 기죽이면 안 되는데.
다시 치자.
치기도 전에 이거 봐, 기죽잖아.
아니, 조커가 없어.
자, 또 먹어.
에이씨, 떡 먹으라니까 떡 먹, 떡 먹어야겠다. 에이.
아이씨, 저거 진짜. 아,
왜? 떡 먹으라 해서 떡 먹었는데 말 잘 들었는데 왜 그렇게 기분 나쁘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런 건 말을 잘 듣는 거야.
원래 말 잘 들어 나.
아,
흔들었다, 흔들었다, 흔들었다. 오예.
하나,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옛다. 옛다.
알았다, 알았다. 어, 갑자기 그 생각났어. 라따, 라따, 알았다. 이건가?
아, 맞아. 여기. 맞다, 맞다, 알았다. 귀신.
아,
일, 이, 삼, 사, 오 점. 오 점.
음.
이렇게 하고 먹어야지 뭐. 어이구. 또 쿠사하려고 던져놓은 거. 아니네.
아, 광고하는 거 아니야?
광이, 팔광이구나.
아,
자, 추추 줄게.
오! 강은 면했다. 아, 혹시나 했는데.
쓸! 못 났어 아직.
두고 할까?
아직 못 났어.
아, 아까 구한 거 아니었지?
어.
흔들었다 한 거지 그냥?
어. 그 처음에 흔든 건데?
헷갈렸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점 흔들었어. 일 안 들었나? 아, 일 들었지. 와, 밑에 다 잔다.
오, 육, 칠, 팔 점. 나 흔든 거 없지?
어.
쓰도.
와, 이거는 뭔데 안 내주고 있어. 어.
내 맘이 아까 사도 내가 사실 마지막에 아, 크게 까가지고 저 홀랑 다 바꾸려고 이거. 몇 점이라고?
구 점. 나 달라.
제가 할 소리.
나는 진실 속에서 사는 사람이야.
아까.
아까 쓰리고 했는데도 모른 척하고 난 그러지 않나.
아까 아니. 막 어? 뭐라 했어? 뭐 그냥 미안하지 않아도 미안하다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게
그게 남자의 덕목이라 배웠어. 인스타에서.
그건 인, 인정. 그래. 깨갱하는 거. 그래.
<laughs> 아니, 표현 좀 그렇다.
전에 깨갱 깨갱 이랬잖아 한때 계속.
어? 아니, 내가 하는 건 괜찮지만, 내가 하는 건 괜찮지만.
말끝마다 깨갱. 끄끄끄끄끄끄. 괜찮아.
아니, 기분 나빠서 안 떴어요.
그냥 있, 있어서 쓰는 거면서. 먹을 것도 없고.
있어, 뭐, 거기 있잖아.
이런 거 없잖아. 아, 저거. 괜찮아. 굉장히 기분 별로신가 봐요. 어, 좀 태도가 좀 착하고 진실되고 어쩌고저쩌고 되게 솔직하시네요. 기분 나쁜 거 막 이렇게 표현하시고.
아니, 왠지 들었을 것 같아서 기분 나빠.
아니 뭐 들으면 안 되나?
응. 어, 나, 오, 두 뻑 이런 줄 알았어.
두뻑하는 줄 알았지?
어.
지금 가져와야겠다. 두 개. 감사합니다.
청란하겠네.
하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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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요. 아, 이제 슬슬 좀 당겨볼까? 오예.
났다.
고!
아, 싸라.
투고.
사는 어딘데 안 나와.
구가 했네.
왜 피 높은 높은 잘 가져가더니 왜 그거를 그렇게 가져가?
쓰리고. 쓰리고. 쓰리고 하려고 마음 편히. 오예. 아, 쓰리고 그만 스톱할게. 쓰리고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점. 십구 점에 곱하기 이. <laughs> 짜증나. 방금 그 눈빛 뭐야?
<laughs> 기다려줬는데 왜? 됐다.
아니, 눈빛이 <laughs> 제발 한 번에, 한 번에 계산해야 돼 라는 눈빛이었어.
아니야. 나는 여보의 눈빛을 읽었어. 왜 계산 안 해줘? <laughs> 왜 말 안 해? <laughs> 그러니까 돈까지 주는데 내가 말하기 싫더라고.
나 눈빛이 계산해야지 이런 눈빛인데 내가 거기서 내가 어, 너무 당황해. 나 흔든 거 없었지?
없었어.
둘이 튀니까 그 약간 여유가 없잖아. 광팔거나 막 이런 게.
아, 아.
그니까 <laughs> 이 전판에 흔든 게 지금 판에 흔든 거 같고 막 그렇다? 안 그래 오빠는?
난 안 그런데?
그래, 니 잘났다 씨.
<laughs> 아니, 안 그러냐고 물어봐서 난 안 그렇다고 얘기했는데 왜 니 잘나다가 나와? 아, 이 사람 정말 이상한 사람이네. <laughs> 아니, 답정너야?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아니, 아니 무슨 심보야 그거는.
아이 그거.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아 그래, 답정너다 씨.
아니, 답정너보다 더 심한 것 같아 이거는. 그거는 니 잘났다는 아니지. <laughs> 아니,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네.
아니, 아니 헷갈릴 수 있지 않아? 근데 그 당당하게 아니라니까 재수없어서 그렇지.
아니, 아니라고 할 수가 있잖아. 난 안 그런데 왜?
야, 너 내려와.
너 올라가 있어 그냥. 엄마 돈 천 원 좀 끌고 와봐.
아, 오빠는 그렇구나. 기억 다 하는구나. 됐지? 아씨, 이거 먹어야지. 오호. 어, 그거 잘 보고 가져가네? 멀리서도 못 볼 줄 알았는데.
난 아니거든?
음. 오.
한번 쓸게요. 한 번 더 쓸게요.
맞네.
고! 원고!
아, 이거 왜 반대로 됐어?
음. 잘 붙네.
잘 붙는다. <laughs> 이제 한번 붙었다, 이제. 아, 하필 고도리를 안 들었네.
아,
아, 똥내, 선이면.
아우, 스톱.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점. 아,
애가 돈 따라와서 못 주겠다. 아니, 백 원이. 승리의 기운 들어올려라. 아, 나한테 똥구멍 보여주지 말고. <laughs> 그 자리에서 들어올려. 왜 나한테 똥구멍 보여줘?
서준이가 그렇지.
어우, 오늘따라 똥구멍이 깨끗하시네요. 많이 핥으셨나봐요.
요새 깨끗하더라고. 아, 여기 하나 있네.
야, 나 오늘 조커가,
그래서 그런 날이 있어.
아,
패가 잘 안 들어오고 뒤가 잘 안 붙고 쪼까도 안 들어오는 날.
아니, 조커가 손에 가끔씩은 들어오는데 띠껴서가 잘 안 들어오네.
음, 있네.
야, 청단도 다 깔리고 쿠사도 다 깔리고 뭔 일이야.
청단 깨야지.
깨.
깼어.
어차피 두 장 들어서 그거 가자는 거야.
깼다고 청단. 이런 거 없어? 음, 이런 것도 없구나.
아유, 둘 다 잘린 거구나. <laughs> 또 붙어 있어라.
오, 오, 오.
붙어 있어라.
아씨, 미쳤네.
다 보여, 다 보여. 두 장.
해볼만하지? 원고!
원고?
응, 한번 해보자. 이제 일 점이니까.
자.
와, 씨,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는데?
아, 싸도 먹어야지 어떡해, 그치?
응. 아, 나도 싸도 먹어야 된다.
와, 아, 없는데? 갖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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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와.
야,
잠깐 몇 점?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점. 고박, 고박 두 배.
우리 고박 두 개 없기로 했잖아.
고박 두 배 하기로 했잖아.
아니야, 우리 없어. 우리는 없지. 우리는 없지.
고박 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없어, 없어.
솔직히?
아, 그러면 재미없지. 빨리 돈 줘. 한 판 더 칠 수 있다.
그 막판이야? 돈 없어 이제?
<laughs> 없어.
천 원짜리 다 나갔어? 그 마지막이야?
어.
이백 원에 입장하시겠어요, 이 판?
뭐래, 나 사백 원이나 있어.
아, 사백 원이나 있어? 이백 원인 줄 알았어. 알았어, 껴줄게. 아유, 싸게 쳐야겠다. 그냥 첩박해가지고 그 사백 원에 아, 끝나봐야 하는 거지. 내가 한 짓이 있어가지고. <laughs> 내가 한 짓이 있어가지고. 그 끝이야, 진짜? 얘 때문에 가려가지고 하나도 안 보여.
아. 어, 얘 왜 이렇게 길어졌다 또.
저, 저 과자 먹는다. 안 돼, 루루. 저 빵, 빵. 빵 과자.
아니, 저 밀봉이 되는데 저걸 어떻게 쉽게.
저, 저 뜯어서 먹지. 자근자근 씹어가지고.
아니, 그거는, 어, 그거는 이제 비밀, 푸푸가 비밀소리 좋아가지고 깨물었다가 구멍 뚫리면 이제 또 냄새 나서 먹고.
푸가 그랬나, 옛날에?
아이씨, 두 개나 걸려.
에휴, 짜란, 짜란, 짜란.
아이씨, 거기서 그렇게, 그렇게 돼. 전화.
아, 어, 천 원 버셨네요?
네.
천사백 원 내셨네요? 천사백 원 따야겠네. 응?
첩박해서 될 게 아닌데, 이거는.
올. 어, 이게 있었구나.
첩박을 해서 될 게 아닌데.
오예.
아, 진짜 조커, 조커가 다 절로 가네.
오예. 오!
오늘따라.
우후, 우후.
아니, 지금 몇 나셔요?
여기 있는 거 아무거나 하나 떠라.
저희 아무거나 받았네.
여기 있는 거라 했는데.
쓸과 함께.
아, 세 장씩 했어야 돼.
아, 이거 좀 거슬리네.
음.
응? 어휴.
맞지?
음.
세 장씩. 세 장씩.
왜 이래. 자, 자 먹고. 아, 쌌네! 대박. 대박. 자, 내가! 너 놀라지 말고 저리 가. 한 장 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오빠가 얼마 있지? 천사백 원 있지? 코. 막판을 만들어주겠어.
세 장. 세 장. 세 장 줘. 세 장!
그 자뻑 맞아?
맞잖아. 내가 썼잖아. 첩박했잖아, 첩박. 스톱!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점! 고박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어우, 이 아저씨 좀 치워봐. 이 아저씨 왜 이래.
아, 그치. 좀 내려가서 주무세요. 여기서 이러지 말고 좀 내려가서 주무세요, 여기. 어?
아니, 치고 싶으면 판돈을 들고 오시던가요.
맞아, 너 돈을 갖고 와, 그러면.
맨날 여기서, 맨날 여기서 개평 달라고 하고.
자리값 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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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커피라도 타와. 뭐야, 얘. 어, 뭐야, 왜
왜?
어두워.
<laughs> 핑계 대기 없으니까, 뭐야.
아니, 저기 암흑이잖아. 화투가 이게 흑백만 있고, 여기, 여기 뭐야. 머리 아파. 어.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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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아니, 뭐야, 피부 왜 이래? 아, 나. 정말로. 하, 진짜.
아우, 구사일생이다.
와, 이, 어, 어머.
욕심을 부리면 안 돼, 그러니까.
첫박 천 원. 아이씨.
놀래서, 놀래서.
놀라서 틀어놨어? 어, 알았어.
<laughs> 거기서 첩법.
갖고 와, 두 장씩.
<laughs> 진짜 기분 나빠.
아, 왜? 초코 두 개나 가져가 놓고 기분 나쁘게 뭐가 있어.
아니, 천 원 가져가놓고 그거 가져가면
아, 좀 비싸게 좀 가, 사, 산 거야, 내가 천 원 주고 산 거.
내가 줬는데 뭘 천 원 주고 사.
아, 그러네. 아,
이상한 사람이네, 진짜. 아까부터.
아, 생각, 지금 잘 시간이 넘어가지고.
아저씨, 저로 가요? 안 사요.
아, 이런 거나 먹고.
좋은 거 잔뜩 있으면서. 오예, 하나씩. 우후. 우후, 예.
쓸.
아. 쓸! 오예, 쓸! 쓸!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잠깐만. 오빠 지금 본적 얼마야? 어! 고도리! 고도리! 이, 이 점에, 칠 점에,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몇, 얼마야? 삼백 원 봐줬다. 그래, 삼백 원. 올인이지?
아, 아, 이상한 화투 들고 와가지고 진짜.
아유, 이거 실력. 아.
아,
뭐 이상해. 아까 딴다고 좋아할 때 언제고.
에이, 이상한 화투.
응, 룰루 다쳤어. 고생했어. 응, 너도 할 거야? 해봐. 하나, 둘, 자, 골라. 안 해?